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 쿠키입니다. 이름은 쿠키라 하고요. 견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키 귀일 때 엄마가 부른 아이들이 다 와서 즐겁게 먹고 놀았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처음 카페 친구들도 엄마 찾아서 많이 내려왔는데 지금은 누구랑 같이 어울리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류하고 미니, 아름이, 달룡이 그리고 루피도 여전히 함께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간혹 체리 혼자 있을 때 옆에서 찾아봐주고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견인 체리가 나이가 좀 있고 건강에 문제가 있는데 모견으로서 선택한 것이 잘한 것인지 궁금하다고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나이도 있고 건강에 이상이 있어서 걱정이 많이 된다고요. 엄마가 요즘 이사에 여러 가지가 겹쳐서 바빠서 쿠키를 자주 찾지 못하고 있는데 그래서 체리만 챙기고 있는데 서운하진 않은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남겨주셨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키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처음에 보여지는 모습이요. 모든 것이, 아이의 모든 것이 너무나 선명하게 보여졌어요. 털 그 한 가닥 한 가닥이 한 가닥이 너무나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눈이 항상 눈을 가장 먼저 보게 되는데요. 눈 그 안에 정말 모든 게 다 담겨 있었어요. 편안함을 전하고 싶어 합니다. 마주하고 있는 모습에서 너무나 깨끗하고 흠없는 그런 쿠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완벽하다라는 말이 저절로 나왔던 것 같아요. 네, 완벽하다라는 것은 이런 거구나라는 그런 마음의 감탄사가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엄마도 너의 모습을 보았다면 분명 나와 같았을 거야 라고 그렇게 전했고요. 쿠키는 정말 그 자체로 완벽한 상태의 모습으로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쿠키 귀일 때 엄마가 부른 아이들 모두 와서 즐겁게 먹고 놀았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엄마가 부르는 소리는 모두에게 들렸으며 사랑으로부터의 즐거움은 기쁘게 찾아갑니다. 엄마가 알지 못하는 것은 창조할 수 없어요. 엄마가 알고 부르는 것은 그것이 존재함을 인정하고 엄마가 있는 앞으로 나타나게 할 수 있어요. 모두들 그 반가움을 들었습니다. 처음 카페 친구들도 엄마 찾아 많이 내려왔는데 지금은 누구랑 어울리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 네, 류하고 미니, 또 아롱이, 달룡이, 또 루피도 여전히 함께 있는지. 네. 내가 있는 곳에 모두 같이 있습니다. 거리는 존재하지 않으며 언제나 함께입니다. 그들 모두 나와 마찬가지로 나 또한 그들 안에 있어요. 멀지 않으며 함께 있어요. 라고 합니다. 간혹 체리 혼자 있을 때 옆에도 와주고 혹시 체리를 바라보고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녀를 보살피거나 찾지 않아요. 그건 나의 몫이 아닙니다. 바라보기는 하겠지만 어떤 염려나 어떠한 기대로 바라보거나 찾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모견인 체리가 나이가 좀 있고 건강에 문제가 있는데 쿠키의 모견으로 선택한 것은 잘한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지금 모견인 체리가 나이도 있고 건강에 문제가 많아서 엄마가 걱정이 많으신 것 같아 라고요. 네, 그 마음 그대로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에 좋다, 나쁘다 라는 한쪽을 바라보고 있지 않아요. 상황은 계속 움직이는 것이며 엄마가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의 관점일 뿐 좋고 나쁨이 아니에요. 엄마의 안내에 체리는 온 마음과 모든 사랑으로 따라갈 뿐이에요.
엄마가 요즘 이사에 여러 가지 겹쳐서 바쁘다고 하시네. 그렇게 쿠키를 자주 못 부르고 체리만 챙기고 있는데 서운할까라고 물었습니다. 엄마의 바쁨을 잘 알고 있어요. 나의 눈에서 한 번도 엄마를 놓친 적이 없습니다. 오랜 시간 중에 1년, 2년, 그리고 더 시간이 지나 단 한 번만 기억해 주어도 나는 반가움으로 엄마에게 뛰어갈 수 있어요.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될 것을, 우리가 앞으로 이루게 될 것을 알고 있다면 기다림은 언제나 나를 찾지 못할 거예요. 기다림으로 느끼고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네, 그 시간이라는 것은 아이에게는 있지 않아요. 네, 시간이 있지 않아요. 남겨주신 요청의 말 전했습니다. 엄마는 항상 쿠키가 건강하게 태어나서 오래도록 함께하는 게 소원이라 하셔 엄마의 가장 소중한 손가락이라고 하시네 라고 전했습니다. 엄마의 그 마음이 날 다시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나는 그 마음을 확인시켜주기 위해 엄마에게 나타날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혹시 모견인 체리가 아니고 견사로 지정한다면 그곳으로 올 수 있는지 라고 물으시네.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쿠키의 생각도 듣고 싶고 체리한테도 물어볼 거라고요. 또 다른 선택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되지 않는다면 선택의 뜻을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선택은 올바름으로 나아가는 유일한 도구이니까요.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앞에 막혀 있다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안 된다는 믿음이 가로막지만 않는다면 그 선택은 언제나 엄마를 안내할 것입니다. 엄마에겐 엄마를 돕길 원하는 고귀한 영혼이 있음을 기억하세요. 네, 교감은 이렇게 마쳤습니다. 견주님께서 부르는 모든 아이들은 전부 다 듣는다라고 합니다. 특히나 네, 즐거움과 사랑으로 부르면 네, 그들은 듣는다. 그 반가움을 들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네, 와서 즐겁게 놀았을 것 같습니다.
지금 있는 아이들, 네, 많이 이제 엄마들 찾으러 내려왔는데 지금은 누구랑 어울리고 있는지라고 물었을 때요. 이름 남겨주신 류하고 미니, 아름이, 달령이, 또 루피, 네, 그들 모두 지금 함께하고 있다라고, 멀지 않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체리가 혼자 있을 때, 네, 바라보고 있는지라는 물으면요. 그녀를 보살피거나 찾지는 않지만 바라보기는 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떤 염려나 어떤 기대로 바라보거나 찾거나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엄마와 연결되어 있고 엄마와 함께 있기 때문에 바라보긴 하겠지만 그 바라봄은 다르다는 것이에요. 어쩌면 엄마와 마찬가지일 거예요. 바라만 볼 뿐이에요. 네, 아무런 영향력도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걱정이나 그런 것은 없어요. 있다면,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건 사랑일 거예요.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사랑으로 바라보긴 할 거예요. 모견인 체리가, 네, 건강에 문제가 있는데 모견으로 선택한 것은 잘한 것일까라는 물으면요. 그것을 좋다, 잘했다, 나쁘다 라고 바라보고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상황은 변하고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네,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엄마의 안내, 엄마가 어떻게 바라보는가에 따라선 체리는 온 마음과 모든 사랑으로 엄마에게, 그 안내에 따라갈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 자주 찾지 못해서 미안하다는 말에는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나는 기다림으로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기다림이 옆에서 느껴져야 되는데 기다림을 느끼고 있지 않아요. 아이에겐 시간이란 개념이, 시간이란 것이 존재하지 않아요. 처음부터. 네, 오랜 시간 지난 후에라도 단 한 번 찾아주는 그 마음으로 기쁘게 뛰어간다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체리가 건강이 안 좋아서 많이 염려가 되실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의사와 한번 상의를 한번 해보세요. 체리가 이런 상태인데 어떻게 임신 가능할지 한번 의사 선생님과 한번 상의를 해보시면 엄마의 걱정이 조금은 덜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또 혹은 선택할 수 있는, 네, 또 하나의 정보를 얻을 수도 있을 거예요. 무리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무리입니다. 라고 한다면, 아, 그렇다면은 어떤 견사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천천히 한번 상의를 해보세요. 걱정만 하지 마시고요. 의사 선생님께 상의를 하시고, 엄마는 내가 처음부터 안내할 계획이었으니까요. 네, 다시 선택해서 안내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